여기 국민들이 이렇게 해서 과연 우리 살 수 있겠느냐. 그래서 우리 전에 지사하시던 초대 우리 민선 지사하시던 이인제 지사님도 나오셨습니다. 이인제 지사님. 그리고 이인제 지사님이 초대 우리 민선 경기도 지사십니다. 예. 그리고 손학규 지사님이 그 다음에 또 지사를 가서 나오셨습니다.
김문수!
대통령!
그 다음에
김문수!
대통령!
임창열 지사님도 여기 나오시는데 지지를 하시는데 오늘 아마 못 나오셨습니다. 임창열 지사님도 나와서 유세하시고 지지해주고 계십니다. 그리고 남경필 지사님도 저를 확실하게 지지해주고 계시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경기도 지사했던 분들은 이재명 하나 빼고는 전부 저를 다 밀어주고 계십니다. 이유가 뭐겠습니까? 이유가 뭡니까? 이런 사람이 경기도지사 해도 안 되고 성남시장 해도 안 될 사람이 감옥 가 있어야 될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된다면 이 나라가 전부 범죄꾼의 나라가 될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 다음에 우리 김진춘 교육감님도 나오셨습니다. 우리 감님 나오셨는데, 예.
사랑합니다. 우리 교육감님. 제발 좀 살려주시죠. 아이고.
우리 교육감님이 그동안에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 아이들 교육을 이래서 되겠느냐. 전교조부터 시작해가지고 교육감이 이래서 되겠나. 지금은 교육감이 임태희 교육감 잘 하는데 우리 교육감님 너무 걱정이 많이 돼가 나오셨는데 이 경기도지사 문제가 아니고 대통령이 이리 돼버리면 대통령은 교육부 장관도 임명하죠. 이상한 전교조 출신을 또 임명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어디를 끌고 갈지 모르는데 걱정이 돼서 나오셨죠?
네, 걱정이 돼서 나왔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줄 후보는 누굽니까? 김문수!
대통령!
김문수!
대통령!